제가 이거 일제시대에 나오는 말인데 일본 사람 하든 친일파 하든 이 사람을 낮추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렇죠.
안녕하세요. 여기 오늘도 오학년 교수님과 같이 있는데 지금은 하고자 하는 얘기가 재밌는 게 선생님이 율곡 선생, 퇴계 선생 그렇게 대립되지 않았다는 것을 좀 들었는데 제가 이거 소개하기 위해 제가 하나 예를 들어서 제가 하나 말씀드리겠는데 제가 얼마 전에 댓글 하나 했습니다.
네.
그것은 한국의 쌍놈이라는 말 안 좋지만은 쌍놈 일곱 성씨 있다는 거 뭐지?
네, 네. 음,
찬, 방, 지, 추, 추나 축이나 또 마, 콜, 피.
네. 네.
제 유튜브에는 다들 양반해요. 급제자들이 있어요.
아, 네.
골씨도 급제한 자 있습니다.
네. 음.
하나, 오직 하나.
아, 네.
또 비씨는 무과는 하나 하고, 근데 잡과는 아주 몇 번 했어요.
네. 네.
14번인가.
음,
그러니까 비씨는 양반이라 아니라 논쟁이 있어도 중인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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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제 보기에는 중인이 양반의 역사에 밑으로 보는데 중인. 근데 일반 사람의 보시기에는 중인이 아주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양반과 일치한 사람들이라고.
전문가 집단이죠.
예. 또한 중인이면은 옷을 집, 직장, 일하는 자리 아주 양반과 일치하다고 생각하는데 양반은 아니라고 하지만 또 서로 혼인 안 하잖아요.
음, 음, 음.
네. 하지만 했던 잡과 급제했든지 문과 무과 급제했든지 모두 일곱 성씨는 모두 양반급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다 나온다. 네, 네.
그러니까 결론으로 제가 이거 일제시대에 나오는 말인데 일본 사람 하든 친일파 하든 이 사람을 낮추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렇죠.
또 분단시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 유튜브에는 아주 훌륭한 분들이 있어요.
음,
전시 방시 뭐 다 있는데 이렇게 안 좋은 성씨라고 하지 말라고 제 말인데.
음. 문과, 무과들을 잡과까지 데이터를 다 만지셨으니까 그걸 아시는 거죠.
네. 네.
그 데이터들에 나오니까.
네. 데이터로 나왔으니까요.
네, 나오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사실이라는 것 중요하다니까요.
예. 예.
네.
저는 제 얘기를 사실에 입각해서 얘기하고 사실이 아니면 바꾸면 되는 거예요, 역사학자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래요. 그래요.
예.
예.
지금 그게 일제시대 때 이렇게 만들어진 거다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퇴계 율곡 학파 역시도 만들어진 거예요.
역시
이게 근데 만들어질 때는 항상 모두 거짓말, 그러니까 허위 사실, 허위를 가지고 만들진 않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일부를 집어넣잖아요, 사실을.
네.
이래서 만드는.
또 따로따로 계셨으니까 지방이.
또 그러니까 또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도 크게.
그것도 영남하고 기호를 나누는 방식이 있죠.
네, 네,
그래서 흔히 퇴계하면 영남학파, 율곡하면 기호학파 이렇게 나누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조선 사상사가 둘이 쭉 싸움 대립 내지는 줄기가 있던 것처럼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네, 네, 네. 당쟁까지.
네, 설명을 했는데 이게 어디서부터 나오냐면 이것도 다카하시 도루가 조선 유학사에서 이제 세워놓은 구도거든요.
일본 사람. 네,
퇴계학파 율곡. 그래서 퇴계학파는 주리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아, 주리파, 주기파 하죠.
철학하면 막 주리파, 주기파 나오잖아요.
네, 예, 예.
율곡은 주기파 이래가지고 나오는. 아까 제가 얘기를 드렸는데 다 거짓말은 없다. 항상 섞는다. 얘기를 드렸는데 이 첫 번째는 이 주기주리란 말을 조선의 학자들은 쓰긴 써요.
뭔가 있다.
철학 용어로. 근데 그게 학파를 만들진 않습니다.
음,
그거는 근데 만든 분들이 그 시기에도 그렇게 만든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이게 대개 주리 주기를 퇴계는 주리, 율곡은 주기라는 말이 율곡에 대한 문묘종사 논의가 시작된 효종 연간에 나옵니다.
음,
그걸 누가 얘기했냐면 영남 쪽에서 율곡 문묘종사를 반대하는 쪽에서 퇴계는 주리다, 율곡은 주기다.
음,
그래서 이 기의 문제로 주자학을 잘못 이해한 율곡을 문묘에다가 종사해서 말하자면 이 조선의 스승으로 삼을 수는 없다는 논리가 나왔던 거예요.
음, 네, 네,
그리고 그거를 그때부터 한 50년, 40, 50년 뒤에 그 가람 이현일이란 분이 그 율곡의 사단칠정론을 비판하면서 정식화하죠. 주기주리를. 그래서 퇴계는 주리, 율곡은 주기. 이렇게 해서 계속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영남 일각에서는 주리 주기파를 했어요.
음, 네,
그런 말을 지금도 쓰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문제는 어디에 있느냐? 그럼 왜 다카하시 도루가 조선유학사를 쓰면서 주기주리를 가져갔을까? 첫 번째는 그분이 그 내려가서 학습을 한 데가 영남 쪽입니다.
네, 네, 네.
그게 사료가 있어요. 가가지고 그분들한테 배운 것 같아요. 주리 주기를.
아, 그래요. 네.
근데 그냥 그것만 논리적으로 가져온 게 아니고 이거를 퇴계학파, 율곡학파를 분리시키는 프레임으로 가져온 거예요.
일부러.
저는 일부러인지는 몰라요. 그분 속을 내가 들어가 보질 않았으니.
음, 네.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분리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분리하기 좋죠. 영남하고 기호 분리시키기 좋고, 그런 식민지 백성들을 결과적으로 분리해서 divide and conquer 하든지 룰하는 게 매우 유용한 프레임이었을 거다라는 것까지는 짐작할 수 있죠.
음, 천민 일곱 성씨와 비슷하네요.
아마 저는 만일 그걸 그 경우도 그 다른 성씨하고 분리시키기 딱 좋은 방식 아닙니까?
음, 예, 예, 예,
Divide and rule 하기 딱 좋은.
예. 이것은 한국의 큰 문제예요. 지금 남한, 북한 나눴잖아요. 분단됐잖아요.
네.
또 지금 뭐 학계에도 분단된 도 있고, 또 미국에도 요새 아주 심하게 분단돼 있습니다. 정치가.
아, 네, 네, 네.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 다 형제처럼 친하면은 좋겠는데,
그렇게 지낼 수 있죠. 그러니까 퇴계 율곡 경우에도 이 시기를 보면 퇴계하고 율곡하고 한 세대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한 번만 만났죠.
네, 예.
Yulgok이 아주 젊은 사람으로.
네, 만났습니다.
네,
사상적인 흐름에서도 율곡은 퇴계를 존경해요.
그렇죠.
마치 퇴계가 정암 조광조를 존경하는 것처럼 선배 학자로서 선생님으로 생각하거든요.
음,
뿐만 아니라 율곡의 제자였던 사계 김장생, 퇴계의 이학은 이렇게 따져보면 사계 김장생 쪽에서 많이 가져갑니다. 실제로 배우기도 하고 퇴계 제자들하고도 교류하고, 그 다음에 우암송시열이 퇴계의 심학을 가져가요.
음, 음,
심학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조선 학자들 사이에서.
음, 음,
그러니까 사계나 우암 이 쪽에서 봐도 퇴계는 선생이에요. 근데 무슨 학파가 나눠집니까?
네,
다 선생이에요. 그 퇴계야, 퇴계는.
네,
그러니까 그렇게 흘러갔으니까 갔는데 우리는 지금 그걸 퇴계학파, 율곡학파로 나눠놓으면 조선 사상사의 실상하고는 완전히 거리가 멀어지는 거죠.
음, 음,
이런 식의 오해를 하게 만드는 게 바로 퇴계학파, 율곡학파, 주리파, 주기파로 나누고 그걸 영남학파, 기호학파로 나누는 지역이 있기 때문에 경향들은 있죠.
음, 음, 네, 예,
그거는. 근데 그게 과연 이렇게 학파로 나눠져 가지고 상종 못할 방식으로 존재하느냐. 천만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음.
역시 신라 백제도 <laughs> 하잖아요.
이제 그렇게 또 나눠놓은.
네.
근데 이 조선시대의 사상사를 이렇게 주기주리로 해가지고 나눠놓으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사상사를 그려나갈 때 율곡학파 내에서도 주기주리가 나와요.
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호랑 논쟁이 있는데, 주기파, 서울 쪽에 있는 낙파는 주기파가 되고, 이 호서 지방에 있었던 남당 한원진이나 이분들은 주리파가 돼요. 그럼 이분들은 퇴계의 학파로 연결해야지. 그럼 안 맞잖아요. 자꾸.
아주 넌센스죠. 네.
넌센스죠.
<laughs>
농문 임성주 같은 경우에는 또 주리파가 되고, 이렇게 해서 우선 학파의 분류 자체가 애당초 되지 않는 개념이라는 거예요. 이 개념 자체가.
네, 네.
그런데 더 하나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나눠놓으면 정치 세력하고 사상 학파가 분리됩니다.
음, 네,
아까 지금 내가 예를 드린 게 그거예요. 분리가 되고 안 맞아요. 그럼 정치 세력은 자기가 정권을 잡거나 주도 세력이 됐을 때는 펴나가는 정책이 있지 않습니까? 이 정책을 가지고 백성들한테 지지도 얻고 새로운 정책으로 사회를 끌어나가는 거예요.
네.
그런데 사상적인 차이, 사상적으로 학파와 정책을 만들 땐 이념이 있는 거고 사상이 있는 거잖아요. 이걸 가진 학파라는 거하고 정치 세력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의미는 뭐냐면, 정치 세력은 그냥 단순히 권력투쟁만 하는 집단으로 전락해버리는 거죠.
음, 음. 예, 또 그렇게 낮추게 보는 것도 완전히, 네,
그럼 역사 해석할 땐 그렇죠. 당쟁론이 되는 거예요. 저것들은 권력 노름하고 있는 거.
네.
그러니까 조선 역사를 볼 때 그걸 분리하는 거예요. 학파는 학파대로 따로 놀고 정치 세력은 권력투쟁했다고 해석하고 이러면서 정작 조선시대가 움직여 나간 역동성은 안 보이는 거죠. 이런 식의 결과를 낳아요. 그러니까 그게 다카하시 도루의 의도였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그것까지는 모르겠으나 결과는 그렇다.
결과는 그렇다.
역사는 결과 가지고 판단해야죠.
아이고, 아주, 아주 재밌었어요.
네.
너무 감사해요.
별 말씀을요. 이렇게 같이 얘기 나눌 수 있어서
제가 많이 배웠습니다.
아니요. 저도
네, 진짜, 진짜. <laughs> 너무 감사해요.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